여러분, 혹시 경찰이 드론을 조종하고 인공지능이 범죄를 예측하는 세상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바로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열렸던 2025 국제치안산업대전인데요. AI와 드론, 로봇이 함께 만드는 미래형 치안 기술의 현장, 지금 바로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이번 행사는 경찰청과 인천광역시가 공동 주최하고 인천관광공사와 메쎄이상, 코트라가 주관하는 국내 유일의 치안 보안산업 전문 전시회였습니다. 2025년 10월 22일부터 25일까지 나흘간 송도 컨벤시아에서 개최되었는데요. 올해 주제는 AI 기반 스마트 치안 기술로 로봇, 드론, 인공지능을 결합한 미래형 치안 솔루션이 대거 공개되었습니다. 전시장은 모빌리티 및 로보틱스, 범죄수사 감식장비, 사이버 범죄 대응, 교통 시스템 등 총 8개 전문관으로 구성되었는데요. 국내외 216개 기업이 참여해 851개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그리고 시민을 위한 체험 프로그램도 눈에 띄었는데요. 경찰 제복을 입고 기념사진을 찍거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첨단 치안 기술을 직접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 2025 국제치안산업대전에는 해양경찰청도 함께했습니다. 해양경찰은 드론, 인공지능, 자율운항 기술을 접목해 바다 위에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스마트 해양 치안 시스템을 선보였습니다. AI와 드론, 그리고 해양경찰의 기술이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의 안전사회 2025 국제치안산업대전은 그 변화를 가장 가까이에서 보여주는 자리였습니다. 이상 저는 진행자 정성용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